파도 소리가 들려오고 수평선이 한눈에 들어오는 이곳은 오십 년 전의 포르섬. 마리너스 퀘스트를 하는 것도 아닌데 스고수 씨는 여기서 사냥을 하고 있다. 드디어 정신을 차린 것일까?
오, 스고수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사냥을 하고 계시는군요.
오 피디님 어서오세요.
오늘은 웬일로 사냥을 하고 계시네요? 저번 주에는 허환할 거라고 하시더니.
나 원참 피디 양반 아무리 허환캐라고 해도 꿀같은 두 배를 참을 수가 있습니까? 거기다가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조금 어려울지도 몰라서요. 모나시프를 좀 키울 겸 사냥하고 있었습니다.
와, 오늘은 뭐 하시려고요? 잠시만요, 맞춰볼게요. 오십 년 전 포로섬에서 사냥을 하고 있었다? 그렇다면 용왕 퀘스트를 진행하실 예정이군요.
뭔 소리예요 피디 양반. 저번 주에 유리했으니 오늘은 남은 사 대 이벤트 깨야지.
서로의 합이 준나게 안 맞는 피디와 스고수 씨.
아, 뭐야, 그럼 남은 사대 이벤 깨신다는 거죠? 그 정도는 껌 아닌가요?
아이고 피디 양반, 그 정도가 껌이면 사람들이 사 대 문서를 사먹겠어요. 은근히 귀찮고 걸리적거리는 게 사 대 이벤트란 말입니다. 여튼 오늘은 진홍의 동굴부터 정복을 해보려고 합니다. 갈 길이 머니 얼른 따라오십시오.
지 할 말만 하고 가버리는 모습을 보면 영락없는 꼰대다.
흥, 모나시프를 들고 계시면 진홍이 가장 어려울 텐데요.
피디 양반이 뭘 모르는구만. 사 대 이벤트의 난이도에 대해 설명을 대충 하자면 다음과 같은데요. 사실 클리어 자체는 쉬운 편이지만 귀찮음의 정도에 있다고 보시면 된답니다. 저번주의 유리 동굴 같은 경우엔 준비물을 챙겨서 한 번만 올라가면 그만이지만 천지의 경우에는 두 번이나 올라가야 하고, 벽청 또한 준비물 구하기가 꽤 귀찮고 한 번 더 올라가야 하는 만큼 더 걸어야 하기 때문에 준비물 챙기는 게 귀찮지만 그래도 한 번만 올라가도 되는 진홍부터 가는 거랍니다. 모나시프가 풍속성이지만 무지개를 걸어주면 이만큼 쉬운 게 없다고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피디님이 안타깝게 느껴지네요, 이젠.
아, 예, 스고수님 말이 다 맞습니다. 얼른 깨는 거나 보여주십시오.
이제는 대꾸하기도 귀찮아하는 피디.
자, 좋습니다. 먼저 진홍의 동굴을 클리어하기 위해선 다나마을의 촌장에게 정령의 의식을 받아야 하는데요. 예전엔 다나마을 촌장이 모나시프 퀘스트 중 진실의 안경에 대한 썰을 푸는 역할도 했었기에 채석장 이벤트를 진행 중인 경우 진홍 퀘스트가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니엄 때는 다나마을 촌장 옆에 진홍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를 따로 두기도 했지요. 뭐 여튼 정령을 의식을 받고 나면 라토토의 동굴로 가야 하는데요. 사실 예전에 여기서 꼬접을 했었던 경험이 있답니다.
엥, 여기서 꼬접을 할 게 뭐가 있답니까?
피디님은 스톤에이지란 게임이 정해진 미래를 보여주는 게임인 걸 아십니까?
그게 무슨 소립니까?
예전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턴제 게임이다 보니 맨 처음 명령을 끝내는 순간 이미 결과값이 정해져 있고 그 과정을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따라서 요즘 스톤을 즐기시는 분들은 레이드를 돌 때 아이템 획득 알람이 뜨면 바로 그 자리에서 로그아웃을 해서 최대한 시간을 아끼는 모습도 보여준답니다.
흠, 그런데 그거랑 꼬접이랑 뭔 상관입니까?
과거 이니엄 시절에 혼자서 겨우겨우 기보를 잡았는데 말입니다. 다른 사람이 깨는 거 구경하다 몰래와서 깃털만 먹고 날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힘들었는데 말이죠. 그때 한 이 주일간 꼬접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좋습니다. 깃털을 받았으니 이제 진홍의 동굴로 가야겠죠. 진홍의 동굴은 채석장 옆에 북가울인 산봉우리로 가야 하니 후도 마을에서 꼬미양공을 타주는 게 빠르답니다. 아참 여담인데 아까 잡은 기보의 경우 보스몹 취급도 아니고 그냥 야생 카키랍니다. 카키의 원래 일본식 이름이 키보인데 따로 번역을 안 한 느낌이랄까요. 그렇기 때문에 기보에게 큰 의미는 없답니다. 좋습니다. 이제 북가울인 산봉우리로 가야 하는데요. 과거에 이곳에서 등딱지 같은 비싼 소재를 드랍했었기에 돈벌이로 사냥하는 분들이 많았었답니다. 여튼 이곳을 거치고 나면 바람의 동굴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피디님, 바람의 동굴이란 이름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엥, 도대체 왜 그게 궁금한 겁니까?
남들도 본인과 똑같은 줄 아는 오타쿠 스고수씨.
바로 이곳이 설정상 호수 위에 있는 섬인데요. 이 호수의 이름이 바람이기 때문에 바람의 동굴이 되는 거랍니다.
뻔한 소리를 내뱉는 스고수씨.
그리고 피디님은 거의 히든 퀘스트 취급을 당했던 바람의 퀘스트를 아십니까?
그거는 또 뭔데요?
피디님도 아시겠지만 각 사대 이벤트는 보너스 퀘스트로 몽환의 동굴처럼 특정 아이템이나 패트를 가져간다면 보상을 주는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회복 계열 주술은 갑옷에만 붙어있는 게 일반적인데 반지나 팔찌에 윤택의 정령이 달린 후레아 반지나 팔찌가 여기서 얻을 수 있었답니다. 따라서 샴기르 마을에 가까운 천지 동굴의 야생 구르돈을 잡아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죠. 마찬가지로 유리의 동굴에는 루니에게서 얻을 수 있는 대지의 깃털을, 벽청의 동굴에는 수창에 조개를 가져다 주면 보상을 준답니다. 자, 이렇게 직관적인 히든 퀘스트는 쉬웠는데요. 당연스럽게도 진홍의 동굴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퀘스트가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바람의 호수와 관련된 토로쟈 물 먹이기 퀘스트입니다.
전혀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하하, 그럴 줄 알았습니다. 바람의 동굴 내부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늑들이 존재하는데요. 이 늑들과 대화를 하다보면 암호를 알려줍니다. 이후 바람의 동굴 파수꾼에게 불을 구하는 자라는 키워드를 입력하시면 항아리를 살 수 있답니다. 이 항아리를 들고 옆에 있는 안내원에게 파티를 하게 되면 벽을 뚫고 관리인에게 데려다 주는데요. 여기서 관리인에게 조금이나 많이를 입력하게 되면 항아리에 바람호수의 물을 떠다 준답니다. 이후 진홍의 동굴을 올라가다 보면 리온처럼 좌표를 돌아다니는 토로쟈를 만날 수 있는데요. 이 토로쟈에게 물을 먹여서 텅 빈 항아리를 만들면 된답니다. 문제는 이 토로쟈가 단일로 있는 게 아니라 총 여섯 마리가 있습니다만 여기서 물을 한 모금 마시는 토로쟈는 딱 두 마리밖에 없답니다. 거기다가 같은 좌표에 겹쳐있는 케이스가 꽤 있기 때문에 지금 칠분의 삼 항아리를 받은 저는 한 모금만 마시는 토로쟈를 총 세 번을 찾아야 한답니다. 상당히 운이 따라줘야만 클리어할 수 있는 퀘스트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먼저 백 퍼센트 일 모금만 마시는 토로쟈가 있는 좌표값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 난감한데요. 이 좌표가 유일하게 한 모금만 마시는 좌표인데 이렇게 된 이상 올라가면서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한 모금을 마시는 토로쟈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좌표는 토로쟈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한 모금만 마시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토로쟈가 다 마셔버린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한답니다. 자, 그러다면 한 모금만 마시길 빌면서 말을 한번 걸어볼까요? 좋습니다. 한 모금만 마시고 떠났군요. 거기다가 사설 서버 특성상 이러한 이벤트는 아무도 하질 않으니 다른 채널에 있는 토로쟈도 한 모금만 마실 확률이 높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한 모금만 더 먹이면 되는데요. 여기서 좀 귀찮으시겠지만 진홍의 동굴의 입구가 두 개가 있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방금 물을 준 한 모금만 마신 토로쟈의 다음 좌표는 지금 있는 호수로 들어온 곳이 아닌 바남의 동굴을 통해 들어간 일 층에 있기 때문에 꽤 많이 돌아다녀야 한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실수를 했는데 호수 진입이 아닌 바남 동굴 진입 일 층 다음과 같은 좌표가 백 퍼센트 한 모금만 마시는 토로쟈입니다. 즉 이번 퀘스트는 이지하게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죠. 좋습니다. 다음과 같이 텅 빈 항아리를 받고 진홍을 클리어하시면 된답니다. 자, 이라에게 말을 걸어서 진홍 퀘스트를 클리어한 뒤 옆에 있는 엔피씨에게 말을 걸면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답니다. 후레아가 아닌 똥을 받았네요. 뭐 여튼 이렇게 숨겨진 퀘스트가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은근히 귀찮은 부분이 많아서 대만에선 이대 마리비아를 얻는 준비물 중 하나로 쓰였었답니다.
아니 그래서 환생은 언제 하시는 겁니까, 스고수님?
아직 할 때가 아닌데.